안녕하세요. guam 대리만족의 스카이예요. 오늘은 요거 unboxing. 저는 예전에 나온 건데 저는 요번에 알았어요. 이런 게 있다는 거를. 맨날 요거 지포라이터, 이게 또 그 갬성이 있잖아요. 갬성. 그래서 요거 로고까지 만들어 놨고 요거 할리 로고까지 만든 건데, 이거 맨날 가스가 그 기름이 맨날 달아갖고 못 쓰는데 짜증나고 바람 불고 오토바이 타면 또 바람 불면 또 lighter 켜기 힘들잖아요. 그러다가 그냥 검색하다가 우연히 보게 됐는데 저는 진짜 요번에 알았어요. 요런 게 있더라고요. zippo에서 나온 거고. 자, 짜잔. 요 안에 심지 그 기름 넣는 거 대신 가스로 된 거. 자, 요거 16불 95센트. 근데 저는 요거를 얼마 주고 샀냐? 15불 정도 줬어요. 이베이에서. 하여튼 요런 거. 짠. 자, 요거를 빼보면 이건 어떤 방식이냐? 자, 요거 보이세요? 가스. 잠깐만요. 자, 요거 이게 줌이 안 돼 갖고, 자, 요거 요런 식으로 된 거. 가스 라이터예요. 자, 요거 쌍불. 불 한번 켜볼게요. 아, 요즘에 delivery 때문에 이게 가스가 안 들어있나 봐요. 자, 그럼 가스 한번 리필 해보고, 잠시만요. 자, 가스 갖고 왔어요. 자, 우선 가스. 이건 제 듀퐁 lighter 쓸 때 저는 요거 써요. 저는 이 듀퐁 이게 2000년도에 산 건데, 미국 처음 넘어올 때. 근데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 이거 말고 금장도 하나 있었고, 그리고 터보 lighter 두 개 있었는데 금장이랑 터보 하나 팔고, 저는 요거 제가 원래 처음에 샀던 거 요거랑 터보 하나 있었는데 터보는 지금 그 똑딱이가 망가졌어요. 하여튼 요거 소리 아직도 잘 나죠? 자, 하여튼 저는 이걸 사갖고 가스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 못 구한다고 이거 쓰라고 해서 그냥 이걸로 쭉 쓰고 있었어요. 하여튼 딴소리 했는데, 자, 요거, 아이고, 이걸 빼야 돼서, 자, 뺐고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자, 뭐 들어갔겠죠. 오우, 불이 장난 아니다. 불이 너무 센데요. 이건 드라이버가 있어야겠네. 자, 하여튼 불 한번 보면, 자, 이거 불 끄고, 자, 보여줄게요. 세죠? 이거 불 붙이다가 얼굴 타겠는데. 자, 이제 이거를, 자, 요거를 여기다 끼고 요거를 딱 뒤로 제껴주면 지포라이터. 근데 터보. 와, 좋다. 업그레이드 할만하다. 그 옛날 갬성의 터보, 요즘 갬성. 아, 좋아요, 좋아요. 마음에 들어. guam 대리만족. 이것도 참 이쁘게 나왔네요. 이제 폴리싱 해야겠다. 이게 copper, 이게 뭐라 그래? 구리인가? 구리래 갖고 자주 때가 타요. 폴리싱하면 깨끗해지는데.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